어, 테무에서 지금 닭 모이통, 먹이, 어, 물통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어, 내용물을 보니까 요런 이제 물받이하고 요런 이제 나사가 들어 있어서 지금, 음, 수도통을 하나 잘라 가지고, 왜냐면 손이 들어가서 뒤에를 조여야 되니까요. 예, 이렇게 지금 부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크기는 세 칸 정도 들어가는 크기니까 뭐 구멍을 너무 크게 뚫으면 안 되고요. 적당한 크기로 뚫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킹이, 바킹이 이렇게 있죠. 요걸 여기다 넣어서 힘을 줘서 넣고 그 다음에 요 조리개로 조이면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